좋은 질문이신 것 같아요. 예, 참 중요한 부분이고, 근데 그래서 간단하게 한마디로 이 약은 치매랑 연관이 있습니다, 안 좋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기는 어려워요. 약물 자체가 뭐 수십만 가지고 계열로 나눠도 수만 가지로 이렇게 나눠야 되는데 그 약들이 다 좋다 다 나쁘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간략하게 이해하기 쉽게 설명을 드린다 그러면 두 가지로 좀 나눠봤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관리를 하고 꾸준히 먹어야 되는 약, 혹은 또 다른 분류는 가끔 먹고 계속 먹으면 안 되는 약. 이해되시죠? 가령 예를 들어서 우리가 다쳤다. 어디가 뭐 상처가 나서 염증이 나고 뭐 고름이 나고, 그럼 우리가 항생제를 먹지요? 그럼 항생제를 한 달, 두 달 먹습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나으면 빨리 끊어줘야 되는 약인 거죠. 예, 감기약도 마찬가지고 진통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대신에 꾸준히 병을 관리해줘야 되는 병이 있어요. 좀 전에 말씀드린 당뇨나 고혈압 같은 경우는 계속 혈당이 높은 것이 후유증을 만들어냅니다. 계속 혈압이 높은 것이 합병증을 만들어냅니다. 그렇다면 계속 높지 않도록 관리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 약은 한 번, 두 번 먹고 끊으면 안 되는 약이에요. 계속 1년, 10년, 20년 계속 유지를 해줘야 되는 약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약이 더 안 좋을까요? 당연히 후자 쪽은 안전하게 만들겠죠. 10년, 20년 먹어야 되는 약이니까. 대신에 전자의 약은 빨리 먹고 끊어야 되는 이유가 그만큼 약의 독성이 강하기 때문이죠. 그거를 말씀드리면서 실제적으로 가장 흔하게 우리가 놓치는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은 게 진통제와 수면제 부분입니다. 왜냐? 우리 어르신들이 많이 드시거든요. 요통, 완성 무릎 퇴행성 관절염, 그러니까 허리 아프다, 아이고 척추관 협착증이다, 뭐 디스크다 해가지고 진통제를 많이 드시거든요. 근데 생각해 보세요. 진통제는 뭡니까? 통증의 원인인 척수관을 넓혀주고 퇴행성 관절염을 치료해 줍니까? 그게 아니죠. 그 병은 그냥 계속 진행되는 거예요. 그걸로 인해서 통증이 오는 신경을 차단시키거나 마비시켜서 통증을 못 느끼게 해주는 거죠. 그럼 통증이 안 느껴지면 더 많이 쓰겠죠. 그럼 더 많이 망가지겠죠. 물론 그럴 수도 있겠지만 무엇보다 신경을 마비시킨다는 데 초점을 둬야 돼요. 신경을 못 느끼게 해주는 게 진통제의 핵심인데, 그렇다면 과연 진통제가 치매에 좋은 영향을 미칠까요? 나쁜 영향을 미칠까요? 그렇다면 될 수 있으면 가능한 한 짧고 단기간 적은 용량만 드시는 게 좋겠죠. 근데 제가 이런 얘기하면 어르신들이 싫어해요. 아파 죽겠는데 자꾸 약 줄이라고 그런다.
그래서 자꾸 설득을 하지요. 아, 드시지 말라는 건 아니고 좀 드시다가 좀 견딜만하고 안 아프면 안 드셔도 됩니다. 대신에 그러다 보면 아, 그럼 혈압약도 줄이고 당뇨약도 줄이고, 아, 이거는 안 드시면 안 되는 약입니다. 그 두 가지로 구분을 해드리는 거죠. 수면제가 또 한 가지 또 만성적으로 남용하기 좋은 약이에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수면이란 게 뭡니까? 우리 의식을 차단해서 몽롱하게 만드는 게 수면제예요. 그렇다면 수면제가 인지 기능을 촉진시킬까요? 저하시킬까요? 당연하죠. 그런데 흔하게 진통제와 수면제를 거의 매일 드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그러다 보면은 아까 얘기했던 동반질환, 주변 증상, 동반 증상, 주변 증상들이 같이 나타나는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치료에 참 어려움이 있어요. 이거를 막 1년, 2년은 기본이고 10년, 20년 드신 분들을 끊자고 설득을 하는 건 그 임상 현장의 의사로서 참 어려운 부분인데, 그런 약들 이 자리에서 좀 미리 말씀드리고 좋은 질문이 들어왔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두 가지만이라도 조심하면 많이 도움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